大家好. 안녕하세요. 연수의 5분컷 HSK 채널 소개 영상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격적으로 채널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의 자기소개와 채널의 진행 방향에 대해 컨텐츠 소개 영상을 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채널 소개 영상인 만큼 저도 치파오를 입고 뿌까 머리를 해서 의지를 다졌는데요. 우선 저의 자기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23살이고 대학교 4학년입니다. 중국어 관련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5분컷 HSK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동시간 아니면은 이제 친구를 기다리는 짜투리 시간, 하루에 5분 정도의 짜투리 시간을 저의 영상을 보고 중국어 단어를 외워갔으면 하는 마음에 채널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중국어 단어를 5분이라는 시간 동안 까먹지 않게 외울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저는 연상법을 들고 왔습니다. 연상법을 통해서 여러분께 HSK 단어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 자주 시험에 출제되는 단어, 그리고 잘 외워지지 않는 어려운 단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할 때 힘들었던 단어, 이렇게 세 종류의 적중 단어를 위주로 다룰 예정이에요. 강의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강의 자료를 띄워놓고 여기는 저의 강의 모습을 띄워놔서 마치 게임 방송처럼 진행할 예정입니다. 5분이라는 시간, 짧다면 짧을 수도 있고 길다면 길 수도 있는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 HSK 단어를 외우셔서 기존의 단기 기억력에 머물러 있던 분이 단어가 장기 기억으로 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시험이 다가왔는데 이제 뭘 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이제 급하게 단어를 암기해서 시험날 파파파파파파 터질 수 있도록 그런 성과를 저의 강의를 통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1강에서 봬요. 안녕. 谢谢大家.